주부들이 이 학생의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 거리에 붕어빵 가게를 열었습니다. 이 특별한 붕어빵 가게를 이성각 기자가 소개합니다.
광양에 사는 오모 씨는 요즘 병원비 걱정에 밤잠을 설칩니다. 넉넉치 않은 형편에 혈소판 이상 감소증과 특발성 신경염증 판정을 받은 고3 아들의 치료비로 한 달에 1,000만 원 가까이 들기 때문입니다.
이제 치료비가 없어서 애가 치료가 중단될까 뭐 이런 것도 걱정이 되긴 하죠.
방과후학교 코디네이터로 일하는 김민정 씨가 빵 재료를 사기 위해 가게를 찾았습니다.
고생이 많다.
길 씨보다 먼저 나온 주부들은 붕어빵 굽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 오 씨의 딱한 사연을 들은 길 씨 등 이웃 주부 10여 명이 병원비에 보태기 위해 작은 붕어빵 가게를 연 겁니다. 이 붕어빵 가게의 사연은 입소문을 타고 주위에 금세 퍼졌습니다.
이런 취지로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더 좋은 일 하시잖아요. 이분들은 매일 하시거든요.
사연을 들은 손님들은 빵값만 내지 않고 모금에도 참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이 주셔. 감사합니다.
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는 단골 손님도 늘었습니다.
일부러 사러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1,000원, 2,000원 사셔도 뭐 3,000원, 5,000원, 10,000원 이렇게 더 주고 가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
붕어빵보다 따뜻한 이웃사랑이 때이른 추위를 녹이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성각입니다.